자, 1번 보시면 항이 4개짜리지만 보면 부호가 반대인 애가 두 개가 있어. 이 친구하고 이 친구. 오케이? 즉 B하고 D를 순서를 바꿔서 B 뿔 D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서 B 뿔 B 하고 전개를 하게 되면 앞에 어차피 A 뿔 C, A 뿔 C 얘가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됐어요? 네. 그래서 합차 공식으로 너 전개하면 A 뿔 C의 제곱에 마이너스 B 뿔 D의 제곱이 돼서 너 전개하면 답이 나옵니다. 됐어요? 네, 일일이 하지 않고요. 자, 이런 식의 문제는 학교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마지막 유형으로 막 나와요. 저 끝에 한 18번쯤에. 자, 너 이렇게 전개했는데 x제곱 마비래. 근데 마치를 A로 잘못 봤대. 잘못 봤으니까 그냥 A로 바꾸시면 돼요, 여러분. 서술형이면 이렇게 바꿔놓고 풀면 됩니다. 됐죠? 네. 근데 전개했는데 이거 합차 공식이네. x제곱 마4겠죠? 따라서 A는 마2고요. B는 4가 되겠습니다. 얘들이 이런 문제 많이 틀린 이유는 딱 하나. 여기다가 2라고 써놔. 이 마이너스인데 뭐 이런 식으로 부호 실수? 그냥 빨리빨리 풀다가 그냥 실수하는 거죠. C 대신에 마3으로 봤대요. 그러면 C, 여기다가 마3, C라고 바꿔놓고 푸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요거를 풀면 C가 결정이 되겠죠? 누가 있으니까? 18x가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24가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너는 6 이런 식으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됐죠? 다음 이거 전개하는 거 합이 똑같은 걸로 묶으라고 그랬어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가 x제곱 마이너스 2x 값이 2가 되겠죠. 이항하면. 그래서 요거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3, 요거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가랑지 마이너스 8. 그래서 이 값이 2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이 값이 2니까 마이너스 8 계산해 주시면 답 나오겠습니다. 됐죠? 네. 이거는 고등학교 때도 나오는 분모 유리화입니다. 이 친구 분모 유리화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걸 하나로 묶던지 이걸 하나로 묶던지. 오케이? 네. 근데 대부분 무리수를 하나 뜯어서 하나로 묶어주는 게 좋긴 해요. 자, 합차 공식으로 선생님이 분모 분자에다가 곱해줄 거라고요. 어떻게? 얘를 1 뿔 루트 2 마 루트 4. 여기를 합차 공식으로 1 뿔 루트 2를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1 뿔 루트 2. 여기선 괄호를 쳤지만 여기는 뭐 굳이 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분모 분자에 줬어요. 됐나요? 네. 자, 그러면 1 뿔 루트 2가 이 친구가 완전 제곱식으로 제곱 마이너스 3 하고 들어오겠죠? 그래서 분모만 계산할게요. 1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에 마이너스 3. 너 제곱 너 제곱하면 3 사라지네요. 그래서 가운데 남는 항 2 루트 2만 남아요. 자, 이렇게 분모에 무리수가 두 개가 있으면 분모가 무리수가 하나가 남아요.
유리화가 덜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분모 분자에 루트 2만 곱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분모는 2, 2는 4분의, 자, 분배하면 루트 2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6 하고 다 쓰시면 됩니다. 됐죠? 네. 그 다음 봅니다. 너라는 조건이 있는데 너를 계산해서 결과가 유리수야 라고 나왔어요. 결과가 유리수가 되라는 얘기는 이거 계산하면 고등부 거에서 선생님이 빨리 하는 거 가르쳐줬어요. 무리수 부분을 0으로 만들자고요. 그럼 내가 전개했을 때 유리수 부분은 생각하지 마세요. 이미 유리수니까. 그래서 내가 무리수를 0으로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자, 이미 통분을 하면 분모는 유리수입니다. 합차 공식이니까요. 4, 3, 12에서 3 빼면 유리수 맞죠? 분모는 이미 유리수예요. 그럼 분모 신경 끄세요. 분자만 볼게요. 여기 분자에는 이 친구가 곱해져야 되고 여기 분자에는 이 친구가 이렇게 곱해져야죠. 거기서 무리수 부분만 쓸게요. 됐죠? 자, 무리수 부분 너하고 너 분배하면 2 루트 3x니까 2x가 루트 3의 무리수 부분. 그 다음 너하고 너는 유리수, 너하고 너 유리수, 너하고 너 마3 루트 3, 마3 루트 3의 무리수 부분만 쓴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여기도 무리수 부분만 적을게요. 이렇게 분배하면 2y. 요거 무리수 부분이에요. 나머지는 다 유리수입니다. 3 루트 3. 됐나요? 이 무리수 부분을 빵 하고 만들면 전체 결과는 유리수가 된다고요. 그래서 너하고 너 사라지고요. x 플러스 y가 0이네요. 그럼 xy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너하고 너하고 두 개 연립하셔서 푸시면 xy 나옵니다. 됐죠? 네, 그 다음 갑니다. 아, 이거 아까 했죠? 이 친구 양변을 x로 나누면 이런 예쁜 모양 합 또는 너희들이 항상 만들어야 되는 건 이거라고요. 너 아니면 너를 만들어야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네, 너를 x로 나눕니다. 양변을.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x분의 1 값이 나와 있는 거고요. 마 1은 이항해서 뿔 1 하고 적을게요. 차가 나왔네요. 그럼 이 친구를 차를 이용해서 구하라고 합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제곱값을 구할 수 있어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과 합의 제곱에 관련된 식을 만들어 보자고요. 여기 뭐 해야지 식이 같아지죠? 마사. 네. 같죠? 네. 그런데 문제에서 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1이니까 이 친구가 얼마여야 돼요? 5여야 하죠. 됐나요? 네. 자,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이 지금 5인 겁니다. 자, 이거 플러스 5라고 한 거 맞지?
나 식 다 맞게 썼지? 봐줘. 문제 좀 봐줘. 이렇게 복잡하게 얘가 풀릴 리가 없는데 이걸 풀라고 했다고? 그래야 되네. 자, 어쩔 수 없니 가야겠습니다. 이거 그냥 4제곱은 뭐 하면 나온다 했지? 아니 8제곱은? 4제곱을 나 이거 유도해준 것 같은데 제곱에서 2 빼면 나온다고 했죠. 이거 먼저 할게요. 이거 했죠 우리. 그런데 x4제곱 플러스 x4제곱분의 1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을 제곱에서 또 2 빼면 된다고 했어요. 됐나요? 그럼 결국에 나한테 필요한 건 그냥 이거 구하면 되네. 오케이? 그럼 이거 구할 필요 없네. 쟤 지울게요. 오, 나 아니지. 누가 전화? 나한테 필요한 건 뭐라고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을 구하자고요. 양변 제곱할 거예요? 네. 너를 제곱합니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에 마 2가 1이에요. 따라서 너가 3이란 사실을 알아내요. 됐어요? 네. 거기에 여기에다가 대입할 겁니다. 9에다가 2 빼면 이 친구는 7이죠. 7, 7에 49에서 2 빼면 47인데 1의 자리 숫자를 물어봤네요. 답은 7. 됐나요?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7번. 7번이 3학년 1학기 거에 인수분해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저쪽 2차 방정식이 심한 문제에서 자주 등장할 겁니다. 서술형으로도 아주 자주 나와요. 아주 자주 자주 나와요. 서술형으로. 자, 어떤 철사가 있는데 길이가 76cm래. 근데 그 친구를 두 동강이 내서 하나는 정사각형, 또 다른 정사각형 이렇게 두 개를 만들 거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정사각형의 각각의 한 변의 길이를 XY라고 하자. 오케이? 그렇게 했을 때 두 개의 넓이의 합이 221이야. 일단 이 조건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얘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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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4x입니다. 얘는 뭐겠어요? 철사 4y겠죠. 요걸 합해서 철사 전체 길이 76, 즉 x 플러스 y가 얼마인 걸 알아요? 4, 1은 4, 4, 9, 36. 이해하셨죠? 무슨 얘기야? 둘레를 철사의 길이가 나오면 너를 4로 나누면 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의 합이 나온단다 얘들아. 됐죠? 그 다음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221이래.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 정사각형 넓이는 한 변을 제곱해서 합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x-y의 제곱과 합의 제곱과 제곱의 합이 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곱을 찾아야 되네요. 너무 귀찮은데? 자, 그래도 합시다. x 뭐예요? 이 친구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y인데 이 친구가 어차피 221이라서 제가 얘만 찾아내면 되겠죠? 이 친구는 합과 제곱의 합을 구하면 변형식으로 구할 수 있죠. 자, 제곱의 합인 221은 합을 제곱해서 마이너스 2xy 하면 됩니다. 통째로 마이너스 2xy를 찾아버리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2xy는 너에서 너를 빼면 되겠죠. 됐나요? 네, 계산은 여러분이 하세요. 자, 가방을 다 싸가지고.